그날 처음 잔을 들었죠. <laughs> 그냥 즐거워 보였으니까 그게 행복인 줄 알았습니다. 머릿속 통증이 먼저 날 깨웠습니다. 이제 술 없이는 하루도 버- 버틸 수 없습니다.
그 순간 내 뇌 속 뉴런들이 무너지고 있었죠. 아침 햇살보다 머릿속 통증이 먼저 날 깨웠습니다. 화면 속 글자가 하나도 눈에 안 들어옵니다.
내가 여기 왜 온 거죠? 그리고 몸이 제 뜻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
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뇌신경을 죽입니다. 이제 술 없이는 하루도 버틸 수 없습니다. 내가 왜 여기에 온 거죠? 병원이 마지막 경고입니다. 당신이 사랑하는 가족을 생각하세요.